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 최초, 인류 최초 말로만 하는 요리 전문가 우리 정효심 선생님을 모시고 특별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말로만 하는 요리 정효심입니다. 아, 저 어느 분위기 좋아, 어느 분위기 좋아요. 어느 분위기 좋아.
아, 오늘 이렇게 아니, 관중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아니, 흥분하게 되네.
네. 아, 흥분하지 말고 떨리는 가슴을 좀 내려앉고 천천히 천천히.
아, 아, 예, 이거 많고, 예. 자, 오늘은 어린이부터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요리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요리가 될까요?
네, 오늘은 번개탄처럼 터질 수 있는 팝콘.
<laughs> 번개탄.
팝콘.
팝콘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아, 요새 극장 가본지 너무 오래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네, 네.
아,
집에서 영화 보는 사람들도 많고 또 우리가 사업도 그렇고 어, 코로나에서 모든 사람들이 비즈니스도 팍 한번 대박나라고 팝콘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 한번 팍 팝콘처럼 터지라고 우리 정인 선생님께서 팝콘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럼 준비물 어떻게 되는가요?
아, 준비물 역시 오늘도 나불나불나불나불 입이 있어야 됩니다.
나불나불나불나불. <laughs> 입이 제일 중요합니다. 입이.
입이 있어야 됩니다.
입이 있어야 됩니다.
입. 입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요리, 입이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그리고 저희 냄비 중에 제일 작은 소형, 예, 자, 소스팬 제일 작은 걸 한번 사용을 해서 여기다가 팝콘 그 지금 이쪽에 좀 착한 사람만 보인다는 그 지금 보이시죠?
아, 제일 작은. 예. 예, 이쪽에 지금, 아,
여기가 지금 그 마른 옥수수라고 해야 되나? 이걸 뭐라고 해야 돼요?
음, 마른 옥수수? 아.
마른 옥수수.
<laughs> 네, 깡냉이 되겠습니다.
<laughs>
깡냉이. <laughs> 아, 예, 예.
깡냉이, 이 깡냉이 아닙니다. 이 깡, 이거 빼서 하시면 안 되고, 깡냉이 한, 깡냉이라면 너무 이상하네. 오십 그램 정도 준비하시고요. 포도씨유 한 세 스푼.
자, 포도씨유 세 스푼.
그리고 송화소금 조금.
자, 소화소금 조금.
그러면 끝.
네, 이렇게 하면 준비가 다 끝난 겁니다.
예, 다 끝났습니다.
아, 이거 너무, 너무 간단한데요?
자, 요이 똥 하면 끝나는 거, 요이 똥. 자, 뚜껑을 여시고, 예, 여기다 이렇게 깡냉이 집어넣으시고, 소금 약간 치시고, 포도씨유 집어넣으시고, 자, 뚜껑을 덮고, 자, 팬 요리 이백이십 도에 사 분
자, 뚜껑 열고. 자, 깡냉이를 집어넣고. 자, 소금 쳤습니다, 지금. 포도씨유까지 쳤습니다. 뚜껑 닫고. 자, 이백이십 도에 사 분. 자, 이러면 뭐가 된다고요?
팝콘이 됩니다.
팝콘이 됩니다.
자, 제가 마쳤습니다. 팬 요리 이백이십 도에 사 분. 자, 이제 세팅.
세팅!
자, 준비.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거들.
둘, 셋,
네, 자, 자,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빠라라라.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라라라라라.
아, 여러분 정말 사람들이 이렇게, 아, 이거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팝콘이 나와서 팝콘.
깡냉이가 지금 팝콘이 되는 것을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오, 진짜 대단합니다.
아.
오늘 요리는 이것으로
아, 정말 이거 집에서 영화를 볼 때 지금 우리가 극장을 못 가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이 팝콘을 가지고 맛있게 먹으면서 가족끼리 정말 그런 행복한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코로나 때 모두들 팝콘처럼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